이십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의 이천십구 엑스를 써보면요. 계수가 지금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세 개씩 반복되기 때문에 참고로 이천십구도 삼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x, 음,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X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의 네제곱 이엑스의 오제곱 삼 엑스의 육제곱 x의 칠제곱 이엑스의 팔제곱 삼 엑스의 구제곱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돼서 마지막이 거꾸로 써볼까요? 이천십구 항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삼의 x의 이천십구, 이의 x의 이천십팔, 그 다음에 x의 이천십칠 이런 식으로 식이 마무리가 되게 될 겁니다. 자, 우리의 풀이 과정의 계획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바로 나누지 못해서요. 우리는 이 f의 이천십구 엑스식을 x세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요. 이천십구 엑스를 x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몫을 큐엑스라고 가정을 하고 나머지 알엑스를 찾아낼 건데요. 지금 이 부분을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볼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변형해서 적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x 플러스 일 곱하기 큐엑스를 몫으로 갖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요. 지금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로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알엑스가 일 차 이하야, 일 차 이하여야 합니다. 만일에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로 계산했기 때문에 이 차가 나왔다면 다시 한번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어서 나머지를 구해 주어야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제적인 풀이를 진행을 해보면 좀 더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x세제곱을 t라고 치환할 건데요. x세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나누는 식이 t 플러스 일이 되고 일 차식으로 나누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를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나머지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좌측에서 에프 이천십구 식에서 x세제곱을 t라고 치환했기 때문에 x세제곱을 기준으로 t 문자로 바꿀 수 있는 항들을 바꿔보면요. 지금 여기서 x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삼 차가 안 나오는 항들은 그대로 적어주겠습니다. 삼 티고 네 제곱은 x 곱하기 x세제곱이니까 xt 플러스 이엑스제곱 t 플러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엑스티의 제곱 이엑스제곱 t의 제곱 플러스 삼 티의 세제곱 이런 형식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고 있기 때문에요. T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해보면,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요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요. 어, t가 없는 항은 그대로 적겠습니다. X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삼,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제곱이 있죠. 그리고 플러스 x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섯 개씩 보면요. 여섯 개씩 보면 지금 요 여섯 개의 식을 여섯 개의 항을 보면 이 값이 지금 영이 되게 됩니다. 지금 제가 더 지저분해질까봐 짓지 않았는데요. x와 마이너스 x가 사라지고 이엑스의 제곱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사라지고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삼이 사라집니다. 어, 그런데 뒤로부터 더해도 마찬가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뒤에서 이렇게 여섯 개 항을 묶게 되더라도 여기 삼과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와 x와 사라져서 이 값도 영이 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풀 건데요. 지금 이 f의 이천십구 엑스라고 하는 식은 항의 개수가 총 이천십구 개입니다. 그러면 뒤에서부터 여섯 개씩 묶어서 t에 마이너스 일이 대입되면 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차수가 낮은 남는 항들만 살펴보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십구를 육으로 나누게 되면 육, 삼, 십팔, 이십일이죠. 육, 삼, 십팔, 삼십구가 되어서 육, 어, 육, 육, 삼십육이네요. 그러면 나머지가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우리가 나누었을 때 지금 세 개의 항이 남는다고 한다면 그 세 개의 항을 앞에, 뒤에서부터 우리가 뭐 뒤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여섯 개씩 묶어올 거기 때문에 여섯 개씩 묶어오면 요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이 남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지금 나눗셈을 표현을 해보면요. 써보겠습니다. f의 이천십구 엑스를 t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라고 할 수 있고 그 나머지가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인 x, 이엑스의 제곱, 삼 엑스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원래 계획대로 이 식을 원래 상태로 바꿔주고요. 그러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일의 qx, 그리고 내림차순 정리하겠습니다. 삼 엑스의 세제곱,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가 될 것이고 이 부분을 인수분해를 해주니까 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아, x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리고 qx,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될 것이고 우리가 해석을 위해서 이 부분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이 x 플러스 일이고 곱하기 qx, 나머지를 삼 엑스의 세제곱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라고 나눗셈의 항등식을 변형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차식으로 나눴는데 지금 나머지가 삼 차식의 형태로 잡혀 있기 때문에 직접 나눗셈을 한 번 더 해 주어서요. 삼 엑스의 세제곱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어, 몫이 삼 엑스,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아, 앞에 이게 세제곱이네요. 삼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 빼게 되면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어, 다시 한번 플러스 오를 해주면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오가 되어서 뺐을 때 이 값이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우리가 요 x제곱 마이너스 x로 나눈 나머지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이 식에 에이엑스 플러스 b랑 비교해주면 a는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오가 되어서 지금 a 곱하기 b 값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